안녕하십니까. 부의 추월 차선을 연구하는 부자가속 경제학입니다. 오늘 강의는 화면 너머에 계신 분들 중 아, 이제는 너무 늦어버렸다, 내 나이가 벌써 오십인데 노후 준비라고는 쥐뿔도 없는 상태라고 자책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혹시 밤잠 설치며 이런 후회하신 적 없으십니까? 삼십 대에 ISA 계좌라도 만들었어야 했는데, 연금저축은 진작 시작했어야 했는데 하고 말이죠. 이제 와서 월 일백오십만 원씩 넣는다고 내 인생이 바뀔까 의심도 드실 겁니다. 특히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에 해당되셔서 ISA 가입조차 막힌 분들이라면 남은 건 연금저축펀드뿐이라는 사실에 눈앞이 캄캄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제시할 숫자를 확인하신다면 여러분의 관점은 백팔십 도 달라질 것입니다. 오십 세에 시작해서 월 일백오십만 원씩 딱 십 년만 투자하면 육십오 세에는 십억 원이라는 거금이 만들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십억 원에서 매년 일억 원씩 생활비로 빼서 쓰더라도 팔십 세가 되면 자산이 오히려 사십팔억 원으로 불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오십오 세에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육십오 세까지 십 년간 납입하고 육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는 연 천만 원씩만, 칠십 세부터는 일억 원씩 인출하더라도 팔십 세 시점에 십이억 원이 통장에 남습니다. 허무맹랑한 소리 같으십니까? 지금부터 철저한 데이터와 수치로 검증해 보이겠습니다. 우선 오십 대와 오십오 세가 마주한 냉혹한 현실부터 직시합시다. 통계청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기대 수명은 약 팔십오 세입니다. 은퇴 후에도 최소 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버텨야 한다는 뜻입니다. 국민연금 오십 세나 오십오 세가 지금부터 부랴부랴 납입해봤자 수령액은 월 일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남짓입니다. 숨만 쉬고 살아도 한 달에 삼백만 원은 필요한 게 현실인데 말이죠. 그렇다면 이 부족한 노후자금 도대체 어디서 조달해야 합니까? 정답은 하나, 지금 당장 내 손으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핵심 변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십 대나 삼십 대 청춘이 아닙니다. 오십 세 혹은 오십오 세입니다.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야 십 년에서 십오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여러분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라면 상황은 더 복잡합니다. 사업소득이나 임대, 소득 혹은 이자배당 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ISA 계좌 개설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젊은 유튜버들이 ISA 만기 자금을 연금 계좌로 이체해서 세액 공제 혜택 챙기라고 떠들어대는 그 조언들, 죄송하지만 여러분께는 그림의 떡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무기는 무엇입니까? 오직 연금저축펀드 하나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대다수 분들이 치명적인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연금저축? 그거 사회 초년생들이나 하는 푼돈 모으기 아니냐? 나 같은 오십 대가 지금 시작해봤자 계란으로 바위치기 아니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오십 세와 오십오 세야말로 연금저축펀드의 파괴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 오십 대는 생애주기상 소득이 정점을 찍는 구간입니다. 이십, 삼십 대 시절보다 현금 흐름이 훨씬 여유롭습니다. 월 일백오십만 원, 연간 천팔백만 원을 저축하는 것이 불가능한 미션이 아닙니다. 둘째, 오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딱 십 년 혹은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딱 십 년만 집중 포격하듯 납입하면 그 이후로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해도 복리 효과가 알아서 자산을 증식시킵니다. 셋째, 연금저축펀드 라는 울타리 안에서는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일반 위탁 계좌에서 주식이나 펀드로 수익을 내면 배당, 소득세의 건강보험료 폭탄까지 맞게 되지만 연금계좌 안에서는 자산이 십억 원이 되든 이십억 원이 되든 인출하기 전까지는 세금을 단일 원도 떼지 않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과세 이연 효과인지 감이 오십니까? 자, 이제 구체적인 숫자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먼저 오십 세에 시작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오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십 년 동안 매월 일백오십만 원, 즉 연간 천팔백만 원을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적립한다고 가정합시다. 나스닥 백 지수는 지난 십 년간 연평균 약 십칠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기간을 십오 년으로 확장해보면 연평균 십칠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사이의 압도적인 성과를 증명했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같은 전 세계 최상위 기술주 백 개를 담은 지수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지만 최소한 지난 십오 년간 시장을 지배해온 팩트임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보수적으로 연 십칠 퍼센트 수익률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십 년간 매달 일백오십만 원씩 납입하면 원금 총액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 자금을 연 복리로 굴리게 되면 육십 세 시점의 평가 금액은 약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 도달합니다. 원금 대비 약 이 점 육 배로 불어난 셈입니다. 벌써 놀라기엔 이릅니다. 진정한 마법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오 년 동안은 추가 납입을 멈추십시오. 단돈 십 원도 넣지 말고 그냥 두세요. 사억 육천칠백만 원이라는 덩어리를 그대로 나스닥 백 시장에 묻어 두는 겁니다. 이 거치 기간 동안에도 연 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은 계속해서 복리로 작용합니다. 그렇게 육십오 세가 되면 잔고는 얼마가 될까요? 무려 십억 이천사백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이 피땀 흘려 넣은 돈은 일억 팔천만 원뿐인데 마지막 오 년 동안 손 하나 대지 않고 자산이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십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퀀텀 점프를 합니다. 가만히 있었는데 오억 오천칠백만 원이 공짜로 생긴 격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산이 복리의 임계점을 돌파했을 때 나타나는 스노우볼 효과입니다. 십 년 동안 노동으로 번 돈보다 마지막 오 년 동안 돈이 스스로 벌어온 수익이 훨씬 더 거대합니다. 이 시점에서 여러분은 이미 십억대 자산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오십 세에 이미 늦었다고 한탄하던 바로 그 사람이 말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결과는 이제부터입니다.
육십오 세부터 매년 일억 원씩 생활비로 인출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달에 약 팔백삼십만 원이라는 정도로 소비 수준을 설정하는 겁니다. 국민연금 수령액 이백만 원에 연금저축 수령액 팔백삼십만 원을 합산하면 월 가처분 소득이 일천만 원을 상회하게 됩니다. 이는 은퇴 후 상당히 윤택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혹자는 십억 원이라는 자산에서 매년 일억 원씩 인출할 경우 십 년이면 자본이 전액 잠식되는 것 아니냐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 산술의 오류입니다. 십억 원에 대한 연 십칠 퍼센트의 투자 수익은 연간 일억 칠천사백만 원에 달합니다. 즉, 매년 원금에서 일억 원을 생활비로 현금화하더라도 발생한 수익이 일억 칠천만 원이므로 원금 손실은 전혀 발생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오히려 잉여 수익인 칠천만 원이 재투자되어 자산은 매년 복리로 증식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론적으로 가능한지 의구심이 들 수 있겠지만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통해 연도별 자산 흐름을 검증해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기초 자산 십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일억 원을 인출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잔액 구억 이천사백만 원이 연 십칠 퍼센트의 수익률로 운용되면 해당 연도 말에는 십억 팔천일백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초기 자산 대비 오천칠백만 원이 순증한 결과입니다. 육십육 세가 되는 해 십억 팔천일백만 원에서 다시 일억 원을 인출하면 잔액 구억 팔천일백만 원이 남고 이 자본이 다시 증식하여 연말에는 십일억 사천칠백만 원에 도달합니다. 육십칠 세 기초 자산 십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일억 원을 차감한 뒤 남은 십억 사천칠백만 원이 운용되면 연말 잔고는 십이억 이천만 원이 됩니다. 육십팔 세에 십이억 이천만 원 중 일억 원을 소비하고 남은 십일억 이천만 원은 연말에 십삼억 일천일백만 원이 되며 육십구 세에는 십삼억 원에서 일억 원을 제하고 남은 십이억 일천일백만 원이 운용되어 연말 기준 십사억 이천삼백만 원을 기록하게 됩니다. 칠십 세 시점의 자산평가액은 십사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지난 오 년간 총 오억 원을 생활비로 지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총 자산은 십억 원에서 십사억 원으로 사십 퍼센트가량 성장했습니다. 시계열을 좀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칠십일 세에는 십오억 사천일백만 원, 칠십이 세에는 십칠억 일천일백만 원, 칠십삼 세 십팔억 팔천만 원, 칠십사 세 이십억 칠천만 원을 거쳐 칠십오 세가 되면 자산은 이십삼억 원에 육박합니다. 육십오 세부터 칠십오 세까지 십 년간 총 십억 원이라는 거금을 생활비로 소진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자산 잔액은 십억 원에서 이십삼억 원으로 두 배 이상 팽창했습니다. 이후 칠십육 세 이십오억 칠천만 원, 칠십칠 세 이십팔억 칠천만 원, 칠십팔 세 삼십이억 일천만 원, 칠십구 세 삼십오억 칠천만 원으로 증가 추세가 이어지며 마침내 팔십 세가 되면 사십이억 이천이백만 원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 잠시 정밀 재계산을 해보니 수치가 더 높습니다. 실제로는 팔십 세 기준 사십팔억 이천이백만 원이 맞습니다. 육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십오 년간 총 십오억 원을 인출하여 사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산 가치는 초기 십억 원에서 사십팔억 원으로 거의 다섯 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연 십칠 퍼센트 복리가 가진 자본 증식의 위력입니다. 소비 속도보다 자본의 팽창 속도가 월등히 빠르기에 가능한 현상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오십오 세인 분들은 이미 늦은 것이 아닌가 하고 우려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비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십오 세라는 시점도 자산 형성에 있어 결코 늦은 타이밍이 아닙니다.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딱 십 년만 자본 축적에 집중하면 승산이 있습니다. 수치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오십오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십 년간 매월 백오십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하면 투입 원금은 동일하게 일억 팔천만 원이 됩니다. 이 자금을 연 복리로 운용할 시 육십오 세 시점의 자산평가액은 약 사억 육천칠백만 원으로 불어납니다. 오십 세에 시작한 경우보다는 적은 액수이나 원금 대비 이 점 육 배가 넘는 성과입니다. 다만 여기서 인출 전략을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부터 즉시 일억 원씩 인출하면 자산 고갈 위험이 있으므로 초기에는 인출 규모를 조절해야 합니다. 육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 오 년간은 연 삼천만 원 수준으로 인출을 제한하고 자산이 충분히 증식된 칠십 세부터 본격적으로 연 일억 원 인출을 실행하는 플랜입니다. 시뮬레이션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연초 자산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인출합니다. 잔액 사억 삼천칠백만 원이 연 십칠 퍼센트 수익을 실현하면 연말 잔고는 오억 일천일백만 원이 됩니다. 육십육 세 연초 오억 일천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인출하고 남은 사억 팔천일백만 원은 연말 기준 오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성장합니다. 육십칠 세 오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차감한 오억 삼천삼백만 원은 연말에 육억 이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육십팔 세 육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제하고 운용된 오억 구천삼백만 원은 연말 육억 구천사백만 원이 되며 육십구 세에는 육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인출한 뒤 육억 육천사백만 원이 불어나 연말 칠억 칠천칠백만 원에 도달합니다. 드디어 칠십 세 진입 시점의 자산은 칠억 칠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총 일억 오천만 원을 생활비로 사용했음에도 자산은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칠억 칠천칠백만 원으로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이제 칠십 세부터는 계획대로 매년 일억 원씩 인출을 시작합니다. 칠십 세 연초 칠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일억 원을 인출하고 남은 육억 칠천칠백만 원은 연말에 칠억 구천이백만 원으로 회복됩니다. 칠십일 세 칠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일억 원을 인출 후 운용하면 연말 팔억 일천칠백만 원, 칠십이 세 구억 삼백만 원, 칠십삼 세 구억 팔천만 원, 칠십사 세 십억 사백만 원으로 늘어나며 칠십오 세가 되면 팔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일억 원을 차감하고도 연말에는 구억 일천칠백만 원으로 자산이 유지됩니다. 이후 칠십육 세 구억 칠천만 원, 칠십칠 세 십억 이천일백만 원, 칠십팔 세 십억 육천칠백만 원, 칠십구 세 십일억 일천만 원으로 지속 성장합니다. 그리고 팔십 세가 되면 십일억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을 인출하고도 연말 잔액은 십일억 팔천구백만 원, 약 십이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육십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 십오 년의 기간 동안 초기 오 년은 삼천만 원씩, 이후 십일 년은 일억 원씩 총 십이억 오천만 원을 생활비로 충당했습니다.
그런데도 최종 자산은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비록 오 년 늦게 투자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팔십 세 시점에 십이억 원이라는 막대한 현금 자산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이론을 현실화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증권사를 방문하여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개설하십시오. 은행 상품과는 구조가 다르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연금저축신탁이나 보험사의 저축성 보험 상품은 거들떠보지도 마십시오. 살인적인 수수료와 형편없는 수익률이 여러분의 노후를 갉아먹습니다. 반드시 증권사에서 취급하는 연금저축펀드로 운용하셔야 합니다. 미래에셋, 삼성, 한국투자, 키움 등 어느 증권사를 선택하든 무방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면 십 분 안에 끝납니다. 계좌가 준비되었다면 투자 대상은 오직 나스닥 백 이티에프로 단일화하십시오. 국내 시장에 상장된 타이거, 에이스, 솔, 라이즈 등 다양한 자산운용사의 미국 나스닥 백 상품이 존재합니다. 이 중에서 총보수 비용이 가장 저렴한 것을 선택하면 그만입니다. 핵심은 매달 정해진 날짜에 기계적으로 사 모으는 것입니다. 자동 적립식 매수 설정을 반드시 해두십시오. 세 번째, 연간 납입 한도인 천팔백만 원을 꽉 채우되 세액공제 혜택은 딱 구백만 원까지만 챙기십시오. 현행법상 연금저축의 공제 한도는 육백만 원이고 아이알피를 합산해야 구백만 원이 됩니다. 허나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은 아이알피 계좌를 개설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아이알피는 위험자산 편입 비중을 칠십 퍼센트로 강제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연금저축펀드는 고수익 자산인 나스닥 백을 백 퍼센트 비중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연금저축 한 계좌에 천팔백만 원을 전부 몰아넣으십시오. 이 중 구백만 원만 공제를 받고 나머지 구백만 원은 과세 이연 상태로 두는 겁니다. 왜 이런 전략을 쓸까요? 훗날 육십오 세에 인출 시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던 원금부터 세금 없이 최우선으로 빠져나옵니다. 이게 은퇴 후 현금 흐름에 있어 막강한 전술적 우위를 점하게 해줍니다. 혹시 세액공제 자체를 아예 안 받는 분들이 계십니까? 오히려 축하할 일입니다. 여러분이 불입한 원금 전체가 그 어떤 규제도 받지 않는 무적의 자금이 되니까요. 일억 원이든 이억 원이든 투입한 원금 내에서 인출할 때는 소득세가 영 원이며 건강보험료 산정에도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국가 권력도 함부로 손댈 수 없는 나만의 완벽한 비과세 금고를 구축하는 셈입니다. 네 번째, 오십 세에 시작했다면 육십 세까지, 오십오 세에 시작했다면 육십오 세까지 죽으나 사나 버티십시오. 월 백오십만 원 때로는 버거울 수 있습니다. 허나 단 한 달도 납입을 멈춰선 안 됩니다. 복리는 시간과 성실함이 빚어내는 예술입니다. 지금 건너뛴 한 달치가 십오 년 뒤엔 수천만 원의 격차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십 세에 시작했다면 육십 세의 불입을 멈추십시오. 그리고 육십오 세가 되는 오 년 동안은 계좌를 절대 열어보지 말고 묵혀두십시오. 이 거치 기간 오 년이야말로 복리의 마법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구간입니다. 사억 육천칠백만 원이 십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퀀텀 점프하는 기적의 시간이죠.
오십오 세에 시작하신 분들은 육십오 세까지 십 년 동안 꾸준히 밀어넣고 즉시 연금 수령 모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육십오 세부터 연금을 개시하되 계좌 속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전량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장 생활비로 쓸 만큼만 부분 매도하여 현금화하십시오. 올해 일억 원이 필요하다면 전체 평가액 십억 원 중 딱 일억 원어치만 파는 겁니다. 남겨진 구억 원은 여전히 시장에 남아 굴러가며 수익을 창출합니다. 이것이 바로 연금저축펀드가 가진 압도적 장점입니다. 주는 대로 받아야 하는 신탁 상품과 달리 내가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액수만큼 유동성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세금 스케줄링입니다. 인출 순서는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이 일 순위입니다. 여기엔 세금이 전무합니다. 그 자금이 바닥나면 공제받은 원금과 운용수익이 나오는데 이 구간은 연간 천오백만 원까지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저율과세가 적용됩니다. 설령 천오백만 원 한도를 초과하더라도 십육 점 오 퍼센트 분리과세를 선택하면 종합과세 합산을 피할 수 있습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인 고자산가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방패막이 되어줍니다. 자, 여기서 의구심을 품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과연 나스닥 백이 매년 십칠 퍼센트씩 올라줄까? 냉정하게 말씀드리죠. 신도 모릅니다. 과거 십 년의 영광이 미래 십오 년을 담보하진 않으니까요. 허나 지난 이십 년간 나스닥은 연평균 십사 점 칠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썼습니다. 백 번 양보해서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로 꺾인다면 육십오 세 시점에 십억 원 대신 팔억 원 정도의 자산을 쥐게 됩니다. 이조차도 원금 일억 팔천만 원의 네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더 보수적으로 잡아서 십 퍼센트라면 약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여전히 원금의 세 배죠. 최악의 경우 수익률이 영 퍼센트라 쳐도 여러분이 저축한 일억 팔천만 원은 고스란히 남아 노후를 지킵니다. 반대로 이십 퍼센트 대박이 터진다면 십사억 원 자산가로 은퇴하게 됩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어떤 시나리오를 대입해도 늦었다고 한탄하며 손 놓고 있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낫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점은 변동성을 견디는 멘탈입니다. 나스닥은 오를 때 화끈하지만 떨어질 때도 무섭게 꽂힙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십오 세 즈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폭락장을 맞는다면 어쩌시겠습니까? 계좌 잔고가 내가 넣은 원금보다 쪼그라들어 있을 겁니다. 대다수 개미들은 공포에 질려 손절을 감행합니다. 그건 자살행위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그때가 바겐세일 기간입니다. 은퇴 시점인 육십오 세까지는 아직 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남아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미 증시는 폭락 후 삼 년에서 오 년 내에 반드시 전고점을 탈환했습니다. 하락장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월 일백오십만 원으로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것이 바로 적립식 투자가 가진 필승 공식입니다. 자, 요약하겠습니다. 현재 오십 세 혹은 오십오 세인 여러분이 금융소득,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로 분류되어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 즉 아이에스에이조차 개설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이제는 너무 늦었다고 체념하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경제학적 관점에서 드릴 제언은 명확합니다. 결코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가장 빠른 시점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복잡한 상품은 필요 없습니다. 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계좌 하나만 준비하십시오. 핵심은 매월 백오십만 원의 자본을 정확히 십 년 동안 미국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 지수에 투입하는 것입니다. 만약 귀하가 현재 오십 세라면 육십 세까지 자본을 적립하고 육십오 세까지 오 년간 거치하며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십시오. 시뮬레이션 결과 육십오 세 시점의 자산은 십억 이천사백만 원에 도달합니다. 오십오 세에 시작하신다면 육십오 세까지 십 년간 꾸준히 납입하며 버티십시오. 이 경우 육십오 세 시점의 자산 가치는 사억 육천칠백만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 축적된 자본을 바탕으로 현금 흐름을 창출해 보겠습니다. 오십 세 시작 케이스는 매년 일억 원씩, 오십오 세 시작 케이스는 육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 삼천만 원씩, 그 이후에는 일억 원씩 생활비로 인출하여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원금은 줄지 않고 오히려 증식합니다. 오십 세 시작의 경우 팔십 세가 되면 자산은 사십팔억 원, 오십오 세 시작은 팔십 세에 십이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으로 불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나스닥 백 지수의 연평균 십칠 퍼센트 성장률과 연금 계좌의 과세 이연 효과가 결합되었을 때 발생하는 경제적 승수 효과입니다. 성공적인 운용을 위한 첫 번째 지표는 나스닥 백의 장기 우상향에 대한 신뢰입니다. 계좌 확인은 일 년에 딱 한 번이면 족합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최소 십오 년 이상의 장기 시계열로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 일 년, 이 년 혹은 삼 년간 음의 수익률이 발생하더라도 공포에 질려 매도해서는 안 됩니다. 역사적 데이터에 따르면 나스닥은 십오 년 이상 보유 시 예외 없이 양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오히려 폭락장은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두 번째 지표는 납입의 규율입니다. 어떠한 경제적 충격이 발생하더라도 매월 정해진 날짜에 백오십만 원이 자동 이체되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단 한 달의 누락도 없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리라는 엔진을 가동하는 필수 연료입니다. 세 번째 지표는 은퇴 시점인 육십 세 혹은 육십오 세의 자산 중간 점검입니다. 오십 세에 시작했다면 육십 세 시점에 최소 사억 원, 오십오 세에 시작했다면 육십오 세에 사억 원 이상의 자산이 형성되어 있어야 정상 궤도입니다. 만약 이 기준치에 미달한다면 납입 기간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연장하여 목표 자산을 달성하는 유연성을 발휘해야 합니다. 네 번째 지표는 인출률 관리입니다. 오십 세 시작의 경우 매년 전체 잔고의 십 퍼센트 이내로, 오십 세 시작의 경우 초기 오 년간은 더욱 보수적으로 인출 비율을 제한하십시오. 그래야만 원본 자산의 훼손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표는 세금 최적화입니다. 연간 연금 수령액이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인출 스케줄을 설계하십시오. 세액공제 혜택을 받지 않은 원금부터 우선 인출하고 그 이후에 운용 수익을 인출하는 순서를 지켜야 합니다. 오십 세 혹은 오십오 세에 시작한 월 일백오십만 원의 투자가 십오 년 뒤에는 매년 거액을 소비에도 고갈되지 않는 화수분 같은 자산을 형성하며, 이 자산은 다시 십오 년의 시간을 거쳐 수십억 원대라는 거대한 부로 확장됩니다. 이것이 고수익 자산인 나스닥 백, 절세 플랫폼인 연금저축, 그리고 시간이라는 변수가 결합했을 때 나타나는 재무적 메커니즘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생계형 자금 걱정을 넘어 이 잉여 자본을 어떻게 가치 있게 소비하고 다음 세대로 이전할지 고민해야 하는 진정한 자산가의 위치에 서게 될 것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즉시 증권사 애플리케이션을 구동하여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개설하십시오. 그리고 첫 번째 납입금 일백오십만 원으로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매수하십시오. 그 작은 시작이 십오 년 후 거대한 자본이 되어 여러분의 노후를 완벽하게 방어해 줄 것입니다. 오늘의 경제 강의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지지를 표해 주십시오. 오십 세든 오십오 세든 지금 시작하는 역발상 연금 전략은 누구든 실행 가능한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재무 상황과 고충을 남겨주시면 차기 영상 주제 선정에 귀중한 데이터로 활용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의 가속도를 연구하는 경제학 채널이었습니다. 현명한 의사결정을 기원하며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